네, 안녕하세요. 세상 밖으로 나온 여자 세밖녀TV입니다.
오이.
오늘은요, 오이 소박이를 할 거예요.
아우, 나 봐야 돼. 너무 맛있더라고요.
됐어요? 네. 일단 이게 소금을 좀 넣고 소금을 끓여요.
응, 응.
그래가지고 식혀가지고 미지근했을 때 그냥 붓는 거예요. 썰어 버려버리고 4등분 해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아주 요렇게, 요렇게.
네.
<laughs> 네, 끝을 잘라버리고 4등분으로 잘라줍니다.
<laughs> 예. 예. 십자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십자로 칼집을 내줍니다. 네, 끝까지 하면 안 되고요. 끝은 남겨놔야 됩니다.
그럼요. 이게 <laughs> 너무 해버리면은 갈라지니까.
어, 이것도 하나 있다.
네, 그리고 전구지는 깨끗하게 손질해서요. 씻어 놓습니다. 그래서 물기를 빼 놓습니다. 예, 오이 사이에 끼워 넣을 부추를요, 이렇게 잘게 썰어줍니다. 길게도 오맹하잖아요.
아, 뭐 그거는 자기 뭐 <laughs> 취향대로 하는데요.
네,
저는 요 정도로 썹니다.
네.
나 이게 좋더라고요. 잔잔한 게.
먹기가,
<laughs>
되게 시원해요, 그죠? 맛있지? 오늘 오이소박이 쉬울 것 같으면서도 하기가 좀 어려운, 네, 그런 느낌에서 오늘 선생님한테 배워봅니다.
제일 간단한 겁니다. 사실은 이게.
아, 사실은 <laughs> 원래 뭐든지 알고 모르고는 종이 백지장 한 장 차이를 하잖아.
<laughs> 알고 보면은 맞아요.
<laughs> 네, 냄비에 물은 팔팔 끓어서요. 소금을 넣은 물이 지금 이제 한 집 나가게 지금 놔뒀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양념이죠.
그렇죠.
네, 양념을 어떻게 배합을 하느냐.
양념 맛이지. 네.
그건데 저는 일단 여기에 새우젓하고 까나리 액젓을 같이 씁니다.
네. 아, 새우젓하고 까나리젓.
네. <laughs>
요즘은 젓갈을 많이 써요, 그죠?
예, 시원한 맛이 나고, 예.
새우를 넣으니까 좀 시원하잖아요. 네. 까나리 액젓하고 새우하고.
네. 마늘을 이렇게 다져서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네.
뭐 매일매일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넣어놨다 쓰거든요.
네. 네.
그 얼었는 거 넣습니다.
마늘 넣고요. 네. 까나리 액젓하고요. 새우 젓갈하고 준비합니다.
<laughs> 왜 나오네.
까나리 액젓 여기 작은 컵에, 네네, 소주잔 크기, 예, 2컵을 넣고요.
2컵 넣었습니다. 소주잔. 네.
새우는 조금 다져가지고 넣습니다. 예, 덩어리 들어가면은 좀 먹기에도 좀 불편할 수 있으니. 까나리 액젓하고 새우젓하고 2대1 정도네요.
그리고 또 약간 좀 단맛이 들어가야 또 맛이 납니다.
네.
그래서 설탕 한 스푼하고
네. 네. 설탕 한 스푼.
물엿을 조금, 저는 물엿을 좀 넣겠습니다. 또 이렇게 맛도 맛이지만 반질반질한 게 또 보기에도 좋습니다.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물엿을 네, 한번 쭉 짜가지고 넣습니다.
예.
그리고 깨.
통깨도 좀 넣고, 예, 이제 이때 양을 봐가면서 또 뭐 더 넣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3스푼 넣습니다.
예, 통깨도 넣고. 네. 한 4스푼.
4스푼 넣습니다.
네, 4스푼.
4스푼.
네, 4스푼 넣었고요.
네.
다진 새우를 넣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양념을 맛있게 버무려 줍니다.
네. 예, 쉽게 쉬지를 않고 오래 두고 아삭아삭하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게 포인트네요.
네. <laughs> 자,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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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소금물입니다.
네.
이만큼 있어야 되죠?
이게 약간 이것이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자연스럽게 휘어질 정도로, 지금 이렇게 하면 뚝 부러지죠?
네. 네. 예, 예.
조금 숨이 죽으면은 안 부러지고 약간 요렇게 휘어집니다.
예.
그때에
조금 보들보들해졌을 때, 네.
예, 예. 근데 너무 이렇게 간이 많이 죽은 것보담도 약간 좀 덜 죽었을 상태에서 하면은 더 맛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세상 밖으로 나온 여자 세밖녀 TV에서는요, 오늘 오이 소박이를 하는데요. 간단하면서도 아주 아삭아삭하게 맛있는 오이 소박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됐다. 네, 지금 여기 들어간 양념이요.
오이에 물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물기를 씻어가지고 빼야 됩니다.
네.
물이 잘 빠져서 이제 소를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적당하게 넣고 바깥에도 요렇게 요렇게 묻혀가지고 요렇게 해서 차곡차곡 이렇게 아주 진짜 입맛 돌아옵니다.
네.
요즘에요. 예.
네, 통에다가 양념된 걸 하나하나 이렇게 담아줍니다.
예. 아이고,
아, 요래 만들어 놓으면 2, 3일 뒤에가 맛이
예, 예. 예, 예, 예.
이거
들어가지고 제일 맛있어요.
예, 예.
하루 동안 밖에 놔둬요?
네. 오늘 지금 하면은 내일 아침에 넣으면 좋고 바로 넣어도 되는데 요즘에는 겨울철이고 하니까 막 내일 아침에도
네. 여기 맛 한번 보게 하나만 좀 놔주세요.
예.
예. 맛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젓갈 맛이 나는 게, 맛있다.
예, 맛있죠. 예. 맛있어요. 예. 금방 해도, 예, 금방 해도 바로 먹어도 맛있습니다.
금방 해도 너무 맛있네요. 벌써 이제 한 통이 다 만들어집니다.
아유.
네, 오이소박이 완성입니다. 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예, 이게 젓갈 맛이 진짜 좋네요.
네.
예. 네, 오늘은 오이소박이 너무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세상 밖으로 나온 여자 세밖녀tv, 오늘은 오이 소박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